제 4관. 제 90편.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 주여, 주는 대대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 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한 경점 같을 뿐이니이다. 주께서 저희를 홍수처럼 쓸어 가시나이다. 저희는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자라다가 저녁에는 밴바되어 마른아이다 우리는 주의 노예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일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면수가 70이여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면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예 능력을 알며 누가 주를 두려워해야 할 대로 주의 진노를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날 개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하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 이까 주의 종들을 흥일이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로 우리를 만족해하사 우리 평생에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